야, 대나무 헬리콥터! 대나무 헬리콥터!
어디까지 가?
어디가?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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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어디가?
아!
죽여, 다 죽여! 야, 이거지, 이거지. 오케이, 처음에 바이게 경주. 어, 우리 씨씨, 뭐야, 좆됐다. 이거 씨씨 필요한데?
아니, 저, 저기도 뽀삐 하나밖에 없네, 근데.
조졌는데? <laughs> 조졌는데 쟤네 안 가. 야, 이거 우리 바이게 왜 이렇게 빨라? 야, 우리 거 왜 이렇게 빨라?
이거 못 이겨. <laughs> 쟤네 안 와. 이게 쟤네 안 움직여.
야, 저리 가.
뽀삐를 노리자.
뭐 얘네는 지금 바이게에 정신 팔려 있거든. 그런 애들을 살짝 우와 잠시만 쉴드 뭐야?
야, 쉴드 뭐야, 이거. 좋아.
목숨을 세 개인가?
아, 얘네 무서운데 좀? 와, 헤카림 대박이야. 헤카림 대박이야, 씨.
어, 어떻게 어떻게?
야, 대나무 헬리콥터! 대나무 헬리콥터! 대나무 헬리콥터!
삼이다.
대나무 헬리콥터! 어, 뭐야? 오케이, 일단 좀 사려. 일단 좀 사려. 오케이.
오,
비벼, 비벼! 뽀삐 점사해, 뽀삐, 뽀삐, 뽀삐 점사해. 와, 피오라 개잘 살아. 피오라 미쳤어, 피오라 미쳤어.
세다.
와, 돌았어, 돌았어. 와, 이 조합인데?
이게
아, 이겼는데, 이거?
오 코드라
와, 나이스, 나이스. 와, 좋았다.
코드라 예
이거 뭐야? 어, 뭐야, 이거? <laughs> 뭐야, 씨발, 뭐야, 이거? 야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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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, 아.
아니 아니
네. 운전해, 운전해, 운전해.
운전해서 고라니 하는 거야. 고라니 고라니 해야 돼 고라니.
아, 네. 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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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
어디까지 가?
어디가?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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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어디가?
아 됐잖아.
와, 우리 잘 싸우는데? 와, 나이스. 아, 피오라가 좋구나, 여기서. 어, 아, 끝났어, 끝났어.
끝나고
아, 뭐야.
뭐야?
아, 이러면 좀 아쉽지. 오케이, 가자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우리는 피들 먼저, 피들 먼저.
애들, 쟤도 떨어져 있자, 떨어져 있자.
나 왜 일 킬이야? 이래 첫판이라고.
나만.
못된 것 같아. 아주 오래 걸렸네, 웅돌이가. <laughs>
좆됐다. 어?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할만해, 존나 세. 오, 좋아.
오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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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안돼.
있나요?
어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이거는 이겨야지. 야, 이건 이겨야지. 야, 궁만 잘 피하자. 궁만 잘 피하자, 궁만. 야, 탱이야? 야, 말파 딜이네. 와.
피다네, 이거.
스턴만 맞춰. 야, 이.
이 눌렀다 있다.
야, 조졌다. Q를 먼저 썼어. 오, 나이스.
뭐냐, 이거.
네, 플레이.
갱 이게.
조심해 봐. 어?
어?
말파, 말파 궁조심, 말파 궁조심. 벽 밀어온데? 나이스. 온다, 온다, 온다. 어?
뭐야? 아니, 뭐야, 이게. 헤헤이, 참.
안돼, 너 질 때까지 한다.
내가 이거 하려고.
안돼, 도와줄게. 쉴드?
공기, 강.
이거 와드 다해. 걔 너네 못 와. 너네 못 와. 어, 씨, 와드인가? 응? 오바야. 와, 씨발, 이거 설계를 해? <laughs>
와.
썰매 또, 썰매 또 나왔다. 썰매 또 나왔다. 내 끌고 간다.
이게 좀 지옥열차.
빨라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어떻게, 어떻게, 너무 빨라. 야! 걔 지옥열차 한번 더 타고 가자. 가자! <laughs> 미드 달려. <laughs> 달려.
모르겠다, 씨발. 난 모르겠다.
야! 아, 개웃기네. 마이 몰빵. 이거 마이 캐리 못하면은 큰일난다. 마이만 살려. 무조건 마이만 살려.
니 만화 없어.
오케이!
오케이! 이거지, 이거.
<laughs>
됐어, 됐어, 됐어. 다 잡아.
아이, 가자!
마이 너무, 너무 멋있잖아.
좋아, 좋아.
야, 집 갔다 와야 돼.
오케이, 한번, 한번 다 같이 집, 다 같이.
야, 이 개지려, 개지려.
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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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
아, 개망했다.
야, 템 이거 하나야.
아,
나도 템 하나야.
어, 하나 좀 먹어.
야, 좆됐다, 좆됐다.
야, 이거 뭐냐? 야, 이거 저거 뭐냐고.
개망.
이거 저거 뭐냐고. <laughs>
야, 개망이야, 개망.
먼저 불려봐.
야!
우리 정글, 우리 정글, 우리 힐 있잖아, 우리 힐 있잖아.
얘는 없고.
야, 쉴드 줘.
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죽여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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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좋다.
야, 지렸어, 지렸어.
야, 근데 이거 마이 이거 이러면 조합을 한 이유가 없는데?
아니야, 부시 들어.
아니야, 그냥 그러다가 명상으로 버텨.
막 그럴라고.
명상으로 버텨, 그냥.
<laughs>
나이스, 나이스! 어, 잠깐만. 형. 형, 그러면 안 되는데?
이거지 이거.
형. 마이 너무, 너무 멋있, 마이 덩라!
아.
아니야, 이거 한번 딱 빛을 발휘하는 순간이 있을 거야.
이거 빨리 잡고 밑에 쪽 좀.
어. 마이 화이팅! 와, 이게, 와, 이게 오한데?
마이, 마이 삼아?
마이 몰빵. 이거 마이 캐리 못하면은 큰일 난다.
아.
이거 우리 무조건 이거 비트코인 한다는 생각으로 게임해야 돼.
아,
아.
안 되네.
붙어, 마이 일로, 마이 일로와, 마이 일로와, 마이 일로와.
간다, 간다, 간다.
마이 새끼야, 누굴 노리는 거야?
네.
야, 마이 다 걸어, 마이 다 걸어, 마이 다 걸어줘, <laughs> 마이 다 걸어, 마이 다 걸어줘.
우리 우리 때리고 있어. 그렇지!
죽여, 다 죽여.
그렇지!
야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
펜타킬이다, 펜타킬.
싸워, 그냥 싸워, 그냥 싸워, 그냥 싸워, 그냥 싸워.
가자! 가자! 형님 보여주세요. 더블 펜타.
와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<laughs>
와, 레전드다, 레전드.
오. 대박 꿀잼이다.
글로벌 할래, 글로벌?
어,
어, 글로벌, 글로벌?
글로벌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진짜 개더럽다, 진짜.
<laughs> 가자!
또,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 가자! 오케이, 존나 뒤에, 무조건 뒤로 가, 무조건 뒤로 가.
맞아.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이 새끼들아.
<laughs> 그럼 편하게 들어.
야, 편하게 들어와.
공 쓴다, 공 쓴다, 공 쓴다.
와, 씨발, 뭐야, 이게. <laughs> 어, 입구 고맙고. 야, 아깝다. <laughs> 어, 씨발, 맞아주네, 막. 오케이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아!
오케이, 좋아, 좋아. 오케이.
제발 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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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줘.
야, 우전 존나 잘해.
야, 여기 있자, 위에.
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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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여기 안에네, 안에. 그지?
어, 안 보여서 무서워, 씨. 어, 씨.
한대. 아.
뭐야?
오케이, 우리가 우리가 유리해. 아무데나 막사 그냥, 씨발.
그냥 안
아무데나 막사, 아무데나, 아무데나 막사 그냥.
막고 있는 것 같아. 오, 죽였어.
야, 아무데나 막사, 막사, 막사 그냥.
어우.
오케이, 나이스.
와.
<laughs> 와, 저 족같겠다, 진짜. 아, 뭐야.
아, 소레나.
와, 미쳤다. 너무 좋아.